안녕하십니까. 저는 종로구 삼청동에서 포머티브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성범 소장입니다. 건축, 저는 현학적인 어휘로 건축을 좀 치장하는 걸 조금 별로 안 좋아해서요. 좀 젊은 사람들 혹은 일반 사람들에게 쉽게 건축을 조금 다가서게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좀 시작을 했거든요. 업로드가 조금 잘 안 돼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봐주십시오. 포머티브. 뭐 근작이라고 할 수 있는 헌달오름이 최근 많이 소개가 됐고, 곡성주택인 월든하우스, 제주도 쪽에는 더 스테어라는 스테이가 있고요. 또 뭐가 있죠? 기억이 안 나요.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저는 이제 두껍고 무거운 책은 정말 싫어하거든요. 되게 가볍고 얇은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디자인 책인데요. 제목도 디자인의 디자인이에요. 네. 하라케냐라는 작가가 쓴 디자인의 디자인이라는 책인데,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무인양품의 뭐지? 다시 <laughs> 무인양품을 디렉팅했던 그 하라케냐라는 분이 저자인 책입니다. 이 책은 그 무인양품을 어떤 방식으로 디자인을 했고, 디자인 프로세스라든지 전반적인 내용에 관련된 부분들을 굉장히 쉬운 방식으로 여러 가지 삽화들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어떤 책인데요. 굉장히 쉬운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내용들을 서술을 하고 있어서 짧은 시간 안에 책을 독파를 할 수가 있어서 한 1시간이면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laughs> 그림도 굉장히 많아서 그냥 요즘 시대에 굉장히 적절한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이 책 같은 경우는 일반 사람들, 그리고 디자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혹은 이제 건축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좀 적절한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책은 디자인이 뭐라는 어떤 정의를 내리고 있진 않아요. 정의를 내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디자인이라는 어떤 단어에 대해서. 오히려 디자인이 뭘까라는 어떤 의문점을 남기고 계속 어떤 질문을 남기게끔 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이너의 어떤 생각들을 조금 들여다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건축 이외의 어떤 디자이너들의 생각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건축하는 사람들은 건축가의 어떤 영역 안에 조금 편협한 어떤 영역 안에서만 갇혀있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거기서 좀 벗어나고 싶어서 무임양품에 대한 어떤 그 제품 브랜드에 대해서는 알지는 못했어요. 서점에 가서 책이 얇아서 본 거죠. <laughs> 사실 이 책을 지금 가지고 오게 된 이유도 여기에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지금도 사실 봐도 좀 되게 공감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충분히. 2007년 책인데도 불구하고. 보통 디자인이라고 하면 굉장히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냥 단순하게 피상적인 어떤 존재로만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 디자인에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철학이나 역사적인 부분, 굉장히 심오한 어떤 영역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것들이 있어야만 어떤 디자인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 지속성이 가능하거든요. 건축 공간에 대한 디자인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 디자인은 결국에는 사람하고 맞닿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책에서도 그런 부분을 굉장히 피력하고 있어요. 디자인의 시작과 끝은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들도 건축에 있어서 사람, 그리고 감성에 대한 부분을 꼭 건드려야만 그런 지속 가능성이 가능하다라는 것. 그런 것들을 사실은 이 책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저도 공감했고, 최근 저희가 준공했던 그 곡성에 했던 프로젝트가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어떤 요구사항이 있었던 주택이었어요. 두 분이 항상 기거를 하시는 모든 공간에서 서로를 보기를 원하셨어요. 일반적인 집의 형태하고 굉장히 많이 다른 어떤 조형 그리고 공간이 나오게 됐는데, 시간의 연속성 그리고 어떤 지속성에 있어서 어떤 디자인과의 어떤 관계성을 이런 방식으로도 건축화 시킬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가능성을 조금 봤던 사례라고 조금 소개를 시켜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제2장의 redesign이라는 챕터인데요. 반시계루의 어떤 화장지에 대한 어떤 사례를 통해서 되게 재밌는 방식의 어떤 제품의 새로운 제안을 한 사례를 좀 꼽고 있는데, 얘는 되게 각져 있죠. 보통 아무런 생각 없이 화장지를 툭 뽑아 가지고 쭉 내리면은 갑자기 막 풀리면서 굉장히 많은 화장지가 뽑아져 내려오는데, 그에 반해서 이렇게 각진 상태의 화장지 같은 경우는 몇 장만 뜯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이런 방식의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거 얇고 재밌는 책이니까요. 시간 나실 때 시원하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머티브 건축가 사무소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I'm sorry.
그 브랜드의 브랜드 <laughs> 얘가 아트 디렉터구나. 아트 디렉터. 오늘 여러분들께 그죠? <laughs> 재밌게.
안녕하십니까?